그래서 화장실 다녀오고 먹을 거 시키고 사고 한 다음에 이제 영화를 보러 들어갔죠. 영화를 보러 들어갔는데 이게 또 웃긴 게 제가 약간 제, 제 친구들이 있다고 했잖아요. 제 친구들이 있는데 저번에 왔던 그 친구가 어, 난리가 난 거예요. 그 친구는 이제 제가 방송하는 걸 아니까 원래 여섯 시마다 제가 방송을 키는데 얘가 여섯 시에 방송도 안 키고 있으니까 약간 걱정이 됐나 봐. 어, 공지도 없고 예, 연락도 없으니까. 근데 전화를 했는데 내가 영화를 보고 있으니까 비행기 모드를 해놨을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전화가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친구가 이제 나랑 같이 하는 친구들한테 다 전화를 돌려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해보라고 했나 봐. 그래가지고 봤는데 부재중이 개 많은 거예요.
어, 유련이 납치당했나 해제발.
그래서 뭐지? 하고 이제 봤는데 이제 친구들이 다 전화를 한 거야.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이냐, 왜, 왜 나를 찾냐 이랬거든.
친구분 군대 잊었어?
그랬더니 아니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방송도 안 하고 잠수니까 약간 걱정이 돼. 핸드폰도 꺼져 있었다 막 이러는 거야. 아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아니다, 나 영화 봤다.
집 두 달 안 나가는 애가 잠수타했다. 크크크.
<laughs> 근데 자기네들끼리 약간 내기를 했나 봐. 응, 정타미가 영화를 보러 갔느냐 아니냐 약간 이런 걸로 내기를 했나 봐요. 한 명이 나 영화 보러 갔을 거다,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<laughs> 자기네들끼리 약간 내기해가지고 이겼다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영화 본 거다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하고 이제 공지를 썼죠. 근데 집에 언제 도착할지 잘 모르겠어서 이제 늦은 시간, 아, 그래도 저
근데 토데이 나오네.